오늘은 한우 뿌리채소죽 먹어봅시다. 먹어봅시다. 새야 먼저. 새야, 아. 세니, 아. 새야, 아. 세니, 아. 아우, 잘 먹어. 새야, 아. 아. 세니, 아. 잘 먹어. 세니, 아. 아이, 잘 먹어. 야, 아. 야, 아. 아, 잘 먹어. 세니. 세니, 이걸로. 아. 새야, 아. 아이, 잘 먹어. 한우 뿌리채소 영양죽. 아주 식단이 훌륭해요. 새야, 아! 세니, 아! 아, 맛있어. 새야, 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세니, 아. 아, 맛있어. 또 풀으려고 하지 너. 풀지 마세요. 다음 요거트 한 입. 새야, 아. 세니, 아. 이게 무슨 맛이야? 이게 무슨 맛이야? 바나나 요거트잖아. 바나나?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 크게, 아, 크게. 크게. 이거 쬐까맣게 하려서 다 안 들어가요. 크게야? <laughs> 아. 아니, 크게 알 수 있어? 아, 크게. 까맣게 말고 크게. 크게. <laughs> 크게. 아, 아, 잘한다.